현대힘스 주주 여러분 안녕하세요. 칠월 이십이일 핵심 주가 분석해드릴 상남이 인사드립니다. 우선 오늘 윗꼬리 캔들을 보시면서요, 주가가 이만 이천 원까지 찍었는데 갑자기 밀리면서 여러분들이 걱정이 되셨을 수 있어요. 저는 그리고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제가 지금까지 떨어질 때마다 매수를 하면서요, 이 현대힘스를 매집한 이유는 고작 이 상승을 보려고 매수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도요, 오늘 발생한 캔들에 대해서요, 정확하게 알기를 바래요. 이런 게 바로 상승형 음봉의 비밀이다. 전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세한 이야기들을 이어갈 건데요. 어, 이를테면 큰 상승이 나오기 전에는요, 항상 이제 공포감을 밀어 넣으면서 개인 투자자분들의 물량을 빼앗는데요. 펩트론을 좀 예시로 들어볼게요. 펩트론 최근에 매수해서 다시 올라가고 있는데 보세요. 팔만 원대에서 매수를 했고 주가가 이십만 원까지 막 올라가요. 그러다가 갑자기 급락을 해요. 공포감을 밀어넣죠. 공포감을 밀어넣고 다시 바닥을 잡으면서 매수 신호 뜨고 주가 올라요. 그러니까 형태는 달라도 여러분도 알고 있어요. 세력들이 저렴하게 주식을 매집하고 또 개인 투자자분들이 물량이 많으면 그 물량을 털기 위해서 어떤 일들을 만들어내는지요. 맞나요, 여러분? 그래서 이 캔들을요, 상승형 음봉 캔들이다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금 매각 이슈 대흥행 조짐이죠. 여러분, 재료 끝났나요? 우리 툭 까놓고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제가 주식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었고 제가 돈을 벌 수 있었던 이유는요, 원칙이 있었기 때문이요. 테마주면은 기업 판단하지 말고 재료에 따른 기대감만 보자. 실망감 나오면, 재료 끝났으면 실망감 나오기 전에 수익 보고 나오자. 그리고요, 가치를 따라가는 실적주들, 기본적인 분석이 필요한 종목들, 얘네들은 회사가 실적이 잘 나오면 간다라는 거예요. 지금 현대힘스는 어떤 게 엮여 있죠? 테마주도 엮여 있고 가치주도 엮여 있고 여기에 뭐가 엮여 있어요? 또 미국 정책의 수혜가 또 엮여 있단 말이에요. 한마디로 돈도 잘 버는데 이 현대힘스라는 종목이요, 시장의 주목을 받을 수 있는 이벤트까지 함께 있다라는 거예요. 이 주식이 그런데 말이죠, 지금까지 상장 당시에 최고가를 돌파를 못했어요. 이게 말이 됩니까? 아니, 이럴 거면 주식시장 왜 열어요? 맞죠? 이런 주식 결국 간다니까요. 왜냐하면 지금 현금 창출 굉장히 잘 나오고 있는 곡블록 사업이요, 연간 생산량이 팔만 칠천 톤에 이르는데요. 대부공장을 또 확대를 하면서 캐파도 늘어났고, 이건 이미 수주가 가득 찼어요.
우리 간단하게 한번 생각해 볼게요. 현대힘스 지금 최대 실적 사이클 들어가고 있고 수주도 가득 찼는데 여기에 생산 능력까지 확대를 한대요. 그럼 더 많은 생산을 할 수 있겠죠? 밀려있는 수주들 더 빨리 생산해주고 더 빨리 매출 반영할 수 있겠죠? 실적 더 올라가겠죠? 여기에 근데 신사업 동력으로요, 독립형 탱크 엘엔지랑 연결이 됩니다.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에너지 주권 회복하기 위해서 엘엔지에 얼마나 많은 주목을 하고 있는지는 제가 동형철관 분석해드리면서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신사업이 지금 독립형 탱크뿐만이 아니죠. 바로 항만 크레인. 중국의 항만 크레인 회사가요, 독점하고 있었어요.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의 전 세계 시장 점유를 하고 있었어요. 전체 항만 크레인 시장에서 이 중국 회사가 점유하고 있는 비율이 팔십 퍼센트였는데 이 항만 인프라 법안을 통해서요, 중국산 크레인 안 된다. 안보의 위협이다. 이거 전부 다 대체한다. 이십육조 투자하기로 했어요. 제가 그래서 이 주식을 매집하는 겁니다. 제가 그래서 매수하고 매도할 때 자신있게 여러분에게 저 따라오시면 수익 난다라고 하는 거예요. 공일공 칠삼칠일 칠사오사 여기로 문자를 남기세요. 영상 좋아요 누르고 구독 누르고 문자 남기세요. 저는 이 현대힘스가 올라갈 때 여러분한테 매수하자라고 말씀드리고 싶지 않아요. 우리 간단하게 생각해 볼게요. 현대힘스가 어디에서 매수했으면 수익 났나요? 저점에서 매수하면 수익 나죠. 저점에서 매수하면 수익 나죠. 매수하면 올라갈 자리, 매수하면 올라갈 자리, 매수하면 올랐고 지금도 매집하면서 다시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는 게 결국 이 상승 흐름은 이러한 신사업 모멘텀 그리고 성장 동력, 여기에 확실한 캐시카우 역할을 해주는 곡블록 사업, 이 모든 회사의 가치를 바탕으로 매각이 들어가는 거다. 지금 이미 글로벌 국내 피이 모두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고 기존의 조선 기업도 신사업으로 조선업을 생각하는 기업도 전부 다 지금 인수에 관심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사모펀드의 마지막 꽃은 이 회사를 경영해서 회사를 성장시키는 게 아니다. 결국 뭐다? 매각이다. 사모펀드가 현대힘스의 지분을 인수한 이유는 결국 이 매각이라는 흥행을 위해서 달려온 거고 그 흥행의 정점을 찍을 수 있는 시점이 왔다. 그럼 이 매각 이슈를 성사를 시켜야 될 거고 매각 이슈를 성사시키기 위해서는 여러한 방법들을 동원, 동원을 해야겠죠. 현대힘스가 얼마나 가치 있는 회사인지 어, 미팅 관계자들에게 설명을 해야 하고 또 시장에 그만큼 납득을 시켜야 되고 언론 플레이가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매각 이슈가 나왔는데 한다고 했는데 뉴스들이 너무 조용했다라는 말씀을 중간중간 드려왔었고 이제 시작이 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매물대를 흔들기 위해서 거래량도 의도적으로 끌어올리고 다 끝났다라는 시그널을 보내는 거예요. 그렇게 해야 여러분들이 이 주식을 매도하고 나가니까 이걸 보고 이미 들어왔던 돈들은 생각 안 하고 재료 생각 안 하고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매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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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집 계속 해야 하는데 이거 안 보여요. 계속 이거만 보이는 거야. 오늘 주가. 여러분 같으면 주가를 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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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대량 거래가 동반이 되었는데요. 고작 이런 자리에서 매도를 하겠습니까? 앞전에 매물대를 모두 소화를 하기 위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해야 하는데 지금 이 자리에서 끝내겠습니까? 매각 이슈 남아있고 정책 수혜주 남아있고 그림이 그려지죠. 그림 이미 그려집니다. 여러분이 제 영상 보고 공일공 칠삼칠일 칠사오사 여기로 문자를 남겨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거예요. 현대힘스를 떨어질 때도 매수한다고 했던 사람이 바로 접니다. 저는 이 수익을 보려고 지금까지 기다렸던 것도 아니고요. 이 수익 고작 이거 먹으려고 매집해 왔던 게 아니에요. 삼만 원 돌파하는 거 보려고 기다렸던 겁니다. 그 돌파 흐름을 만들어줄 재료, 기술적인 움직임 모두 준비됐어요. 이제 우리가 거두기만 하면 돼요. 저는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싶어요. 제게 의미 있는 일은요, 여러분이 저를 통해서 수익을 보시는 건데요. 여러분이 저를 통해서 현대힘스 큰 수익 나시면 주가 삼만 원 돌파하면서 제가 매도합시다 라고 문자 보내드리면 여러분은 이 수익금으로 어디에 쓸지 행복한 고민에 빠지시겠죠? 그리고 어딘가에 사용을 하시겠죠? 의미 있는 시간이 생기시겠죠? 그러다 문득 저를 떠올리겠죠? 그거예요. 여러분이 단순한 수익을 보는 게 아니라 의미 있는 시간을 가지실 수 있도록, 이를테면 어, 자녀분의 대학 등록금이라든지 내 은퇴 설계를 위한 노후자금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준비하고 사용하실 수 있도록 그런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싶어요. 그 의미 있는 일을 위해서 오늘도 방송하고 있고, 현대힘스 제가 매도할 때 여러분에게 매도 타점도 알려드리려고 해요. 왜냐하면 잘 팔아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매수 잘했는데 잘 가던 이 주식, 이를테면 이때도 그랬거든요. 매수했고 올라가요. 아, 이거 팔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 많잖아요. 이럴 때 매도 신호 나왔고 매도했어요. 조정 받죠. 이런 거예요. 살 때 사야 되고 팔아야 되는 타이밍에 팔아야 된다. 그리고 그 타이밍은 오늘은 아니다. 삼만 원 돌파 나올 거고 그때 여러분에게 매도하자로 알려드릴 거예요. 우리 영상 지금까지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어, 현대힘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다시 어, 내일 방송에서 뵙겠습니다.